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성막을 딱 짓는데 좀 이상한 거예요. 너무 규모도 작고 천으로 가죽으로 만드니까 이게 너무 약해 보이는 겁니다. 왜냐하면 상대적으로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종살이하면서 이들이 노역하면서 만들었던 게 뭐냐면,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 애굽에서 늘 보고 자랐던 게 이 정도 규모의 신전이에요. 이집트 신전이 이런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것보다 더 큰 게 수십 개가 있어요. 그런 것들을 만들고 돌 깨고 쌓고 이 거대한 크기와 웅장함에 압도당했던 이스라엘 백성인데 기대를 했겠죠. 야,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애굽의 모든 군사들을 홍해에 수몰시키시고 우리를 건져내셨을 정도 되면 적어도 저거보다 한 열 배는 더 큰 걸 지으려고 그러시나 보다. 그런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이게 그냥 천막이에요. 너무 약해 보이는 거예요. 근데 실망하던 그때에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 성막이 완성된 다음에 딱 임하시는데, 너무나 약해 보였던 그 성막 위에 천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니까 어떻게 됩니까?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져요. 창조주 하나님께서, 어미하신 그 하나님께서 임하시니까 껍데기밖에 없던 이집트 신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이, 은혜가, 성령의 강력한 임재가 함께하니까 두려울 게 없는 거예요. 약해 보이지만 그리스도의 능력이 장막으로 덮는 듯 그 옛날 성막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던 것처럼 임하기만 하면 우리의 약함은 아무것도 문제되지 않는다는 거예요. 바울은 그 누구보다도 약했던 사람이지만 하나님의 강함을 의지하니까 그 모든 선교 사역을 능히 감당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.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. 여러분, 약하다고 좌절하지 마십시오. 낙심하지 마십시오. 약함은 기회입니다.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면, 하나님이 우리 약한 모습 가운데 강함으로 임재하시면 능치 못할 일이 없을 줄 믿습니다.